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실범 문제 보겠습니다. 과실범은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 한하여 처벌되며 형벌법규의 성질상 과실범을 처벌하는 규정은 명문에서 명백, 명료해야 된다. 어, 과실범은 처벌 안 하는 게 원칙이죠. 법의 규정이 있을 때만 처벌하는 게 원칙인 거고요. 자, 형법에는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한 과실에 의해서 일수죄를 범한 경우를 일반 과실 일수죄에 비하여 가중처벌하는 규정이 없다. 우리가 업무상 과실과 중과실만 처벌하는 게 장물죄고, 단순 과실로 전부 불어서 단순 과실죄만 있는 게 일수죄죠. 그래서 우리가 업무 중 짱쌤, 우리 장정훈 교수 경찰학 업무 중 짱쌤 단순 실수 이렇게 했습니다. 구성요건적 과실의 주의의무 판단 기준에 관한 아, 객관설에서는 행위자의 특별한 지식과 경험은 주의의무 위반의 판단에서 고려 대상이 아니다. 자, 행위자의 특별한 지식과 경험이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과실을 따질 때는 객관적으로 따지죠. 객관적으로 따지기 때문에 객관설을 지금 취하고 있는데, 다만 과실을 객관적으로 따지더라도 이런 경우 있죠. 어떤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를 빨리 달렸는데 누가 무단횡단을 했어요. 무단횡단했을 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 무단횡단하는 것 자체가 위법이기 때문에 과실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행위자가 이곳에서는 항상 어린이들이, 초등학생들이 항상 여기 무단횡단을 많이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 사람이 특별히. 그렇다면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객관설을 취해도 그 사람이 특별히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은 고려를 해줍니다. 과실 판단할 때. 결과적 가중범의 경우 행위자가 행위 시에 그 결과 발생을 예견할 수 없었을 때는 행위와 결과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중한죄로 벌할 수 없다. 결과적 가중범은 예견 가능성도 있어야 되고 인과관계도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일 번에 과실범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을 때, 명백하게 있을 때만 처벌할 수 있는 것이고, 일수죄는 단순 과실 일수죄만 처벌을 하고 있죠. 업무상 중대한 과실 가중처벌하는 규정 없고요. 그다음에 과실범의 주의의무를 판단하는 객관설도 특별한 지식과 경험은 고려를 합니다. 그 다음에 결과적 가중범은 예견 가능성과 인과관계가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삼 번입니다. 그렇습니다.